오늘은 소바 쯔유, 카에시와 가스오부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소바쯔유는 카에시와 가스오부시로 만들어집니다. 대다수 반찬 없이 운영되는 일본의 수타 소바집에서 쯔유는 그곳만의 시그니처 역할을 하며 맛집으로 자리 잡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국수집이 맛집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면을 찍어 먹는 소스의 맛이 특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의미는 23년의 제면 경력을 통해 더욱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에도시대 초기의 소스는 채식 재료로 만들어졌으나 이후 가다랑어와 같은 동물성 재료가 추가되며 그 맛과 풍미가 변화해 왔습니다. 채식으로 만들어지던 소스는 에도 시대의 가다랑어가 추가되며 동물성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채식주의의 인기가 높아서 동물성에 대한 거부감이 상당했습니다. 당시의 소바책에서는 가스오부시의 비린내에 대한 불만이 언급될 정도였습니다. 일본 식생활에 큰 변화를 가져온 사건은 설탕의 도입이었습니다. 설탕은 일반 시민들은 먹지 못하는 식재료였으나 대량 생산이 되며 일본 음식에 광범위하게 사용되었습니다. 20년 넘게 수타제면을 해온 경험에서 보았을 때 소스의 맛은 달콤함이 강해졌습니다. 특히 단맛을 돋보이게 만들기보다는 짠맛을 감추는 방향으로 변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짠맛의 한계가 있다면 그것을 넘기 위해 설탕을 사용했습니다. 당시 에도의 상황은 참근교대, 노동 인력이 모여드는 신도시였습니다. 이는 마치 엘도라도나 미국 서부시대 금광을 쫓아 사람들이 몰려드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 덕분에 일본에서는 처음으로 다양한 지역의 음식들을 한 곳에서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전쟁으로 인해 적국의 향토 음식은 접할 기회가 없었고 레시피, 식재료의 이동도 금지되었습니다. 이러한 향토 음식들은 좌판과 포장마차를 통해 사업화되었고 남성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았던 에도의 외식 시장의 출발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수타 소바가 1등 외식 메뉴였던 이유. 당시 상황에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은 음식은 소바였습니다. 에도의 1등 외식 메뉴로 자리 잡은 명성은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소비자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서비스와 한 그릇을 1분 만에 완성하는 초스피드가 큰 장점이었습니다. 그 스피드는 국수를 삶아놓는 것에서 나왔습니다. 현재의 냉동면과 비슷할까요? 좌판이나 포장마차에서 불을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삶은 메밀면을 뜨거운 물에 풀어 소스에 찍어 먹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채식주유가 사용되었으며 좌판이었기 때문에 설거지나 젓가락의 재사용은 불가피했습니다. 메밀국수 맛집은 마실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 길거리에서 완벽한 식사를 기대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맛집이 생겨났으며 소스의 맛이 특히 중요했습니다. 삶아나간 메밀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맛이 떨어지고 면을 푸는 물은 온도도 점차 차가워지기 때문입니다. 찍어 먹는 방식과 부어 먹는 방식은 염도의 차이가 상당하여 간 맞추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찍먹 소스는 염도가 매우 높았고 당시 부먹을 최초로 시도한 니혼바시의 시나노야는 사람이 마실 수 있을 정도의 염도로 조정되었습니다. 에도시대의 전통 레시피에 따라 만드는 간장 소스는 짠맛이 강했지만 시나노야는 면에 바로 부어 먹을 수 있도록 짠맛을 조정하여 인기를 끌었습니다. 육수 맛을 좋게 만드는 비법. 가스오부시는 슬로푸드로 삶고 훈연하며 말리는 과정이 간단하지 않습니다. 곰팡이를 피워 더욱 긴 시간 동안 만들어지는 혼카레부시는 같은 가스오부시 중에서 더 비싼 가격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가다랑어로 만들어진 가스오부시는 비린내를 잡기 위해 두께, 종류, 숙성기간, 곰팡이 등의 다양한 제조 방법으로 생산됩니다. 현대의 가스오부시도 에도시대와 마찬가지로 비린내가 남아있습니다. 식당마다 비법이 다르지만 현재까지 가장 흔히 사용되는 비린내 제거 방법은 쇠를 시뻘겋게 달궈 육수에 넣는 것입니다. 달궈진 쇠의 맛으로 생선의 비린내를 감추는 것이죠. 일본식 전통 수타 소바 집의 핵심은 메밀면과 소스입니다. 두 요소의 조화가 매우 중요하며 이는 평범한 식사를 넘어 23년의 세월이 흘러도 기억에 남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에도시대 연극에서도 소바쯔유를 마음껏 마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대사가 등장하는데 이는 제대로 만든 감칠맛이 시대를 초월해 얼마나 사랑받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반면 메밀면이나 소스의 맛이 부족한 수타 소바집은 인정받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운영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적절한 가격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수타 소바 경력 23년 동안 느낀 점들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저는 12월에 맞는 뜨거운 국물의 카케소바집이 떠오르는데 여러분은 올겨울 가보고 싶은 소바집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소바 강사 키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